또 두 번째로 지드래곤 씨 비롯해서 이번에 많은 가수분들이 컴백하시는데 쟁쟁한 컴백 라인업에 합류하신 소감 어떠신지 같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네, 질문 주셔서 감사합니다. 김규빈입니다. 지드래곤 선배님을 옛날부터 정말 존경하고 같은 시기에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인데요. 활동하면서 언젠가는 선배님을 뵐 수 있을까 좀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마침 지난 마마 어워즈 때 지드래곤 선배님 출연 소식을 듣고 그때부터 스케줄마다 지드래곤 선배님이 만드신 운동화를 사인을 받기 위해 들고 다녔었는데요. 혹시 보고 계시다면 꼭 사인을 해주셨으면 감사합니다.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, 규빈 씨 아직 못 받으셨어요?
아, 네, 아쉽게도 아직 네, 못 받았습니다.
알겠습니다. 우리 기자님들 많이 웃어주셨는데 또 사인까지 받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